저녁이 올 때쯤 종소리가 언덕 위 마을 확성기에서 울렸다. 근면, 자조, 협동 새마을. 반복되는 구호가 가을 냄새와 섞여 논두렁을 타고 흘렀다. 천구백칠십 년대 비포장길에는 트럭 자국이 깊게 패였고 장독대 위엔 햇볕이 눅눅하게 내려앉았다. 부엌에서는 된장국 끓는 소리가 푹푹 숨을 쉬고 연탄난로는 숨구멍을 타고 푸른 불빛을 토했다. 수지는 가마솥 뚜껑을 들어 올리며 팔뚝에 힘줄을 세웠다. 결혼한 지 채 일 년도 되지 않았지만 시집살이의 무게는 이미 등을 둔탁하게 내려앉게 했다. 거친 숨결 사이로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쏘아붙었다. 국물은 더 졸여. 며느리 손맛은 깊어야 식구가 든든한 거야. 네, 어머니. 대꾸는 짧았지만 속은 길었다. 낮에는 논에서 벼를 묶고 밤엔 부엌에서 반찬을 다듬는다. 장남의 며느리라는 이름은 자랑이 아니라 맷돌 같았다. 그날도 제사 준비 때문인지 시어머니의 눈은 날카로웠고 수지는 쌀 씻는 물조차 조심스레 버렸다. 아이들이 방에서 장난을 치다 깔깔대자 시어머니가 재빨리 소리를 죽였다. 조상님 모시는 날에 웬 고함이냐. 집안 공기가 더 얇아졌다. 제사상이 끝나고 설거지를 마친 밤, 수지는 방 한구석 장롱을 열었다. 비단이불 아래 어머니의 혼수로 받았던 작은 두레박 가방을 꺼내려다 장롱 바닥 틈으로 얇은 종이 뭉치가 밀려나왔다. 먼지가 소복한 낡은 수첩. 표지에는 누렇게 바랜 태극기 스티커가 붙어 있었다. 모서리는 하도 만졌는지 부드럽게 달아 있었다. 떨리는 손끝으로 첫 장을 넘겼다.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흥남부두의 바람은 뼈를 깼다. 익숙한 시어머니의 이름. 그러나 낯선 목소리. 글씨는 서툴고 둔탁했지만 문장마다 숨이 붙어 있었다. 시어머니는 피난길에서 고무신이 갈라져 맨발로 쌓인 눈을 밟았고 아이를 품에 안아 입김으로 발을 덮였다고 썼다. 배를 타지 못한 날엔 군용 텐트 틈바구니에서 쌀을 한 줌 얻어 죽을 쑤었고 어떤 날엔 어린 소년병이 피를 흘리며 엄마라고 부르다 숨을 거뒀다고 그 손을 붙잡고 밤새 기도를 했다고. 글자 사이사이 얼룩이 번져 있었다. 눈물인지 피난길에서 묻은 빗물인지 알 수 없었다. 수지는 불 꺼진 부엌에 혼자 앉아 숨을 골랐다. 알 수 없는 뭉클함이 올라왔다. 엄격하고 매서운 눈매만 보이던 시어머니에게 이런 겨울이 있었단 말인가. 다음 장에는 낙동강을 건너던 이야기가 있었다. 무릎까지 차오른 물이 살을 베었고 강 건너편에 다다랐을 때 사람들은 서로의 손을 놓지 않기 위해 손목을 수건으로 묶었다고. 누군가는 쓰러졌고 누군가는 일으켰다. 그들이 살려낸 건 한 사람뿐만 아니라 다음 해, 그 다음 해의 겨울까지였다. 나라가 흔들렸어도 우리는 무너지지 않았다. 그 한 줄이 수진의 가슴을 세차게 두드렸다. 부엌창으로 스며든 달빛이 수첩 위에 얇게 흘렀다. 한 장, 또 한 장. 시어머니는 부산의 판잣집에서 해풍을 맞으며 과멀미를 달래고 낮엔 군부대 주변 허드레시를 하고 밤에는 시장통에서 미군 보급 상자 종이를 펼쳐 이불을 만들었다고 적었다. 어느 장에는 장터의 국밥 한 그릇을 아이들과 나눠 먹으며 이 뜨거운 국물만 있으면 오늘은 괜찮다고 위로했던 문장이 있었다. 한 줄 한 줄이 마치 돌덩이처럼 무거웠지만 이상하게도 읽을수록 등허리가 펴졌다. 이 집의 벽, 장독대, 대문 위에 매달린 종소리까지 모두 한 여인의 버팀으로 세워졌다는 걸 새삼 알게 되었다. 문지방 쪽에서 기척이 났다. 시어머니가 어둠에 스며든 목소리로 물었다. 그걸 어디서 찾았니? 수진은 놀라 수첩을 덮었다. 시어머니의 얼굴에는 꾸중의 그림자보다 먼 길을 걸어온 사람의 피곤이 먼저 떠올랐다. 잠시 침묵 끝에 시어머니가 마루 끝에 앉았다. 그건 오래된 겨울이야. 너무 오래돼서 이제는 내 입으로도 잘 꺼내지지 않는. 부엌등을 켜지 않고 두 사람은 달빛을 반으로 나눠 앉았다. 수진은 조심스레 물었다. 어머니, 이건 어머니가 쓰신 거죠? 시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였다. 전쟁은 사람을 묻게 하지. 말을 삼키게 하고 눈물을 말리게 하고 밥그릇을 더 크게 보이게 해. 젊은 며느리야. 내가 나를 매섭다 여기겠지. 나도 그랬단다. 나도 누구의 며느리였고 누구의 딸이었다. 시어머니는 아주 천천히 그러나 또렷하게 한 줄 한 줄을 꺼냈다. 흥남부두에서 배에 올라탄 사람들은 모두 운이 좋았다고 했지. 하지만 배에서 내리면 그 다음은 각자의 몫이었어. 바다 건너와도 겨울은 사라지지 않았고 내 품에서 울던 아기는 열흘 만에 그쳤다. 그 아이의 체온이 식어가던 밤, 나는 처음으로 하늘을 원망했단다. 그런데 다음날 국기게양대 앞에 사람들이 모여 태극기를 달아 올렸어. 누더기 같은 바람막이에 기대선 사람들, 빛바랜 옷깃들, 그 모든 게 태극기 아래서 조용히 서 있었지. 그때 알았어. 이 깃발을 보고 서 있으면 다시 일어날 수 있겠구나. 그 말이 부엌의 어둠을 가늘게 흔들었다. 수지는 손을 무릎 위에서 모았다. 어머니, 왜 말씀을 안 하셨어요? 시어머니는 미소를 지었다. 살다 보면 말하지 않아도 사라지는 날들이 있단다. 대신 손이 기억하지. 손이 먼저 밥을 짓고, 손이 먼저 김장을 하고, 손이 먼저 아픈 사람의 등을 문지르면서 나도 모르게 나를 버텨왔어. 다음 날 해가 떠오르자 마을엔 사람들의 발걸음이 부지런해졌다. 새마을 깃발이 마을회관에 펄럭이고 논에서는 벼가 황금빛으로 고개를 숙였다. 시어머니는 새벽부터 우물가에서 물을 길어왔다. 오늘은 장 담그는 날이다. 장독이 숨쉬게 해야지. 집안이 안 다친다. 수지는 시어머니의 손놀림을 유심히 보았다. 콩 삶는 냄새가 골목 끝까지 번졌다. 뚝배기에 김이 오르고 누런 볏짚이 마당에 길게 도열했다. 시어머니는 메주를 매만지는 손길로 마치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듯 했다. 어머니, 수첩을 이었어도 되겠습니까? 수진이 조심스레 물었다. 이 집의 다음 겨울을 위해. 시어머니는 고개를 들었다. 그리고 아주 특별한 칭찬을 하듯 말끝을 곱게 세웠다. 내 마음이 예쁘구나. 그날 저녁 남편이 군청에서 돌아왔다. 구두 바닥에는 흙먼지가 달라붙어 있었다. 그는 제사 후 남겨둔 전을 집어먹으며 무심히 말했다. 오늘 군청장님이 말하더라. 우리 군도 내년에 새마을 사업에 더 힘을 실을 거라고. 시어머니가 한마디 거들었다. 좋지. 길이 닦이고 다리가 놓이면 사람 마음도 넓어진다. 남편은 장난삼아 물었다. 어머니, 사람 마음에도 다리를 놓을 수 있나요? 시어머니는 하 웃었다. 그게 며느리 손이 하는 일이지. 이튿날부터 부엌의 온도는 달라졌다. 수지는 장독대 뚜껑을 열고 닫는 리듬, 소금을 덜어넣는 손의 각도, 고춧가루를 버무릴 때 팔꿈치가 만들어내는 원의 크기를 배웠다. 시어머니는 말은 적었지만 손으로 가르쳤다. 손등에 새겨진 흉터들은 오래된 지도를 닮았다. 그 지도에는 흥남과 부산, 낙동강과 마산, 그리고 이 작은 마을의 우물터까지 이어진 길이 있었다. 수지는 그 길 위에서 자신의 걸음을 찾기 시작했다. 들녘에는 수확한 볏단이 작은 산처럼 쌓였고 마을회관 앞에는 흑백 텔레비전이 놓였다. 저녁이면 동네 사람들이 모여 앉아 뉴스와 국군장병 위문공연을 보았다. 화면 속 군악대가 전우야 잘 자라를 연주하면 누군가는 따라 흥얼거렸고 누군가는 눈가를 훔쳤다. 시어머니는 늘 뒤쪽에 조용히 서서 화면을 봤다. 수진은 그런 시어머니의 옆모습을 보며 생각했다. 이 사람의 겨울은 화면의 눈보라보다 더 심했고 이 사람이 세운 봄은 저 관악기의 금빛보다 더 따뜻했을 것이다. 어느 비 오는 날 마을의 초가 한 채에 불이 났다. 번개가 내리꽂힌 뒤였다. 사람들은 소리를 지르며 들통과 양동이를 들고 달려갔다. 수진도 달렸다. 불길은 처마를 타고 달렸고 아이 우는 소리가 비를 뚫고 나왔다. 그때 시어머니가 망설임 없이 안으로 뛰어들었다. 젖은 고무버선이 문턱을 넘었다. 아이부터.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불길보다 또렷했다. 순간 수진의 심장은 귀에까지 차올랐다. 불길 사이로 시어머니가 아이를 품에 안고 나왔다. 사람들은 물을 더 부었고 비가 덮쳤다. 불이 꺼진 뒤 아이는 기침을 하다가 울음을 터뜨렸다. 어머니가 아이를 끌어안고 엎드려 절을 했다. 고맙습니다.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시어머니는 고개를 저었다. 동네 아이가 우리 아이지. 그날 밤 수진은 수첩에 적었다. 오늘 어머니는 비와 불 사이를 걸었다. 태극기처럼 젖으면서도 찢기지 않는 천 같았다. 그리고 한 줄을 더 보탰다. 우리 집 장독대가 숨쉬는 소리는 이 마을의 심장 소리와 같았다. 겨울이 한 번 더 지나 봄이 왔다. 매화가 울타리를 넘고 장독대의 뚜껑 사이로 새순이 올라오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시어머니는 김장을 마친 뒤뜰에 앉아 햇볕을 쬐었다. 손에 들린 수첩의 마지막 장을 넘기며 미소를 지었다. 이제 내 글씨가 더 많이 들어갔구나. 수진은 멋쩍게 웃었다. 어머니, 글이 바탕입니다. 저는 그 위에 새싹처럼 붙는 거고요. 그때 남편이 뛰어들어왔다. 얼굴에 약간의 흥분이 스쳤다. 군청에서 우리 마을 다리 놓는 일 승인 났대. 내년 봄이면 공사 들어간다네. 시어머니가 박수치듯 손을 맞부딪혔다. 그럼 장마철마다 물에 막히던 길도 뚫리겠구나. 아이들 학교 가는 길도 쉬워지고. 수진은 남편과 시어머니 사이에 선 채로 천천히 하늘을 올려다봤다. 마을의 오래된 겨울들이 서로의 어깨를 빌려 건너던 시간들. 그 위로 다리가 놓인다면 마음에도 한 줄 다리가 놓이겠지. 서로의 지난날에 닿는 작지만 단단한 다리.
마을회관에서는 광복절 국기게양식을 준비했다. 흑백 텔레비전 옆에는 새로 기증받은 국기함이 놓였다. 동네 어르신들이 반듯하게 다림질한 태극기를 꺼냈다. 아이들은 줄 맞춰 서서 차렷 경례를 따라했다. 그날 아침 시어머니는 한복 치맛자락을 다듬고 조용히 국기게양대 앞에 섰다. 수진도 옆에 섰다. 태극기가 하늘을 향해 오르자 사람들은 저마다의 겨울을 가만히 떠올렸다. 손을 내려 경례를 마치는 순간 시어머니가 낮게 읊조렸다. 저 깃발이 있었기에 우린 버틸 수 있었지. 수진은 그 말을 수첩에 옮겨 적었다. 가을이 다시 돌아왔다. 벼는 또 고개를 숙였고 된장독은 깊어졌다. 어느 저녁 시어머니가 갑자기 수진의 손을 잡았다. 이제 너는 며느리가 아니라 집의 주인이다. 수진은 깜짝 놀랐다. 어머니, 무슨 말씀이세요? 시어머니는 장독대를 향해 턱을 끄덕였다. 장독대를 맡은 자가 이 집의 계절을 맞는 거야. 그리고 계절을 맞는 자가 다음 세대를 데리고 건넌다. 수진은 오래된 수첩과 새로 산 공책을 함께 포개어 장롱에 넣었다. 그 위에 작은 태극기 스티커를 하나 더 붙였다. 다음 날부터 아이들에게 장 담그는 법을 가르쳤다. 아이들은 장난치며 콩을 손에 쥐었다 놓았다. 시어머니는 그 모습을 보며 웃었다. 이 맛은 나라의 맛이지. 가난할 때도 부유할 때도 밥상에 놓이면 모두가 고개를 끄덕이는 맛. 풍년이 든 해 겨울. 마을의 다리가 완공되었다. 개통식 날 군악대가 왔다. 북소리가 울리고 금빛 관이 햇살을 튕겼다. 마을 사람들은 박수를 쳤다. 시어머니는 다리의 중간에 서서 두 손을 난간에 올렸다. 그리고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흥남에서 놓치지 않았던 손. 낙동강을 건너며 놓지 않았던 손. 오늘까지 이어진 손. 수진은 그 옆에서 손을 포개었다. 어머니, 저도 그 손 놓지 않겠습니다. 밤이 되자 다리 위 가로등이 하나둘 켜졌다. 강물은 어둠을 안고도 흐르는 일을 멈추지 않았다. 집으로 돌아와 방에 불을 켜자 장롱 속 수첩들이 조용히 빛을 받았다. 수진은 새 공책을 꺼내 첫 장을 폈다. 천구백칠십팔 년 겨울, 우리는 다리를 놓았다. 손과 손 사이에, 어제와 내일 사이에, 며느리와 어머니 사이에. 태극기는 오늘도 바람을 견디고 된장국은 오늘도 끓는다. 국자는 돌고 수저는 다시 놓인다. 그 소리의 주인은 우리 모두였다. 그 문장을 쓰고 펜을 내려놓자 부엌에서 된장국이 새로 끓기 시작하는 소리가 났다. 시어머니의 발걸음 소리가 뒤따랐다. 국간장 조금만. 수진이 일어섰다. 네, 어머니. 오늘은 호박잎도 더 넣을게요. 시어머니가 웃었다. 이제는 내 맛으로 끓여라. 그 맛도 우리 집의 맛이 된다. 창밖으로 겨울바람이 문풍지를 살짝 울렸다. 마을회관의 국기함에는 깃발이 잘 개켜져 있었다. 내일도 모레도 사람들이 모여 깃발을 달고 내릴 것이다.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밥이 지어지고 아이들이 자라며 지난날의 겨울이 다음 세대의 봄을 떠밀 것이다. 수진은 그 흐름의 한가운데에 자신이 서 있음을 느꼈다. 나라가 흔들리던 때도 사람이 사람을 붙잡아 건너왔듯 집안의 겨울 역시 두 여인의 손을 통해 건너왔다. 그 손은 이제 다리가 되었고 다리는 다시 길을 나왔다. 그날 밤 수진은 마지막으로 수첩을 펼쳤다. 시어머니가 적어둔 오래된 글씨 아래에 조심스럽게 한 줄을 더했다. 우리는 국그릇을 돌려가며 한 숟갈씩 나눠 먹던 사람들이었다. 그래서 배고팠던 날에도 마음만은 굶지 않았다. 글을 덮자 마음이 묵직하게 안정되었다. 국자는 여전히 부엌에서 돌고 있었다. 그 소리는 겨울을 건너온 사람들의 심장박동과 닮아 있었다. 다음 아침, 마을은 하얀 서리로 덮였다. 시어머니는 문을 열며 말했다. 춥다. 추워. 그러나 그 말 끝은 바람처럼 가벼웠다. 수지는 우물가로 걸어가 물을 길었다. 물속에 하늘이 비쳤다. 물동이를 머리에 이고 돌아오는 길. 대문 앞에서 시어머니가 기다렸다. 두 사람의 시선이 닿자 서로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대답이 오갔다. 살아낸다는 건 대단한 말이 아니라 매일 국을 끓이고 깃발을 올리고 다리를 건너며 서로의 손을 놓지 않는 일이라는 것을. 이 집의 계절과 이 마을의 계절이 이어져 한강의 물길처럼 넓어지고 있다는 것을. 그날의 저녁 종소리가 다시 마을을 감쌌다. 근면, 자조, 협동, 구호가 바람을 타고 옥수수대 사이를 흘렀다. 수지는 부엌에서 국간장을 한 방울 더 떨어뜨렸다. 어머니, 맛보세요. 시어머니가 국을 한 숟갈 떠서 입에 대었다. 눈이 가늘게 접혔다. 됐다. 그 한마디는 이 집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찍히는 도장 같았다. 두 여자는 미소를 지었다. 그 미소는 오래된 겨울이 끝났음을 알리는 작은 국뽕의 깃발 같았다. 태극기는 내일도 바람에 흔들릴 것이고 이 집의 된장국은 내일도 식구들을 단단히 붙들어 줄 것이다. 그렇게 우리는 작은 부엌에서 큰 나라를 지켜낸다.